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아, 여러분 지금은 제가 좀 미담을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아마 한 삼십여 년 전이에요. 전 얘기예요. 근데 이미 지나간 얘기인데 어쨌든 지금 생각해보면 잊혀지지 않는 어, 저에게만큼은 아름다운 추억이고 어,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었고요. 그래서 아름다운 미담 얘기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근데 그게 한 삼십 년이 넘은 세월의 전의 얘기니까 아, 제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려 하냐면 어, 너무 황당한 사건이 있어서 제가 힘들었을 때 저에게 도움을 주셨던 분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얘기를, 이 얘기 주머니를 펼쳐봅니다. 그 한 삼십여 년 전에 제가 아, 어, 집은 여기 효성동에서 사실 살았었는데요. 인천입니다, 저는. 근데 저기 먼데 이 번 버스 코스로 다니는 어, 강서 오거리에서 제가 어, 작은 가게를 하나 제가 하고 살았었어요. 그 종업원 아가씨를 이제 두 명 두고 적은 가게를 하면서 열심히 살았었는데 어, 그때도 지금처럼 이런 추석 명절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추석 명절이 다가와서 우리 종업원 애들 이제 월급도 주고 추석세로도 가게 해야 되고 또 추석 연휴 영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래 이래 했는데 돈을 은행에 가서 찾아가지고 천 원권 지만 원, 뭐 만 원권 얼마, 뭐 하여튼 돈을 하여튼 진짜 많이 찾았었어요. 그, 그때 당시 한 한 돈, 한, 그, 어, 돈 백만 원 정도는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하려고 그래 이제 돈을 은행에서 찾았었는데, 다음 날이 이제 내일 모레가 이제 추석이다 가면 이제 오늘 같은 날, 응? 잘 돈을 찾아가지고 정리하고 있다가 그 다음 날 일찍 추석 전날 일찍 집을 나섰어요. 그래서 가방에다가 돈을 들고 넣고 핸드백 그 안에 또 돈 넣는 어, 지갑이 있었는데 그걸 넣어가지고 메고 나갔습니다. 나가서 아, 내가 여기서 버스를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근데 택시도 안 오더라고요, 그날따라. 아, 그래서 내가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그러면서 시간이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아, 택시가 됐든 버스가 됐든 먼저 오는 거 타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한참 있으니까 택시는 안 오고 버스가 먼저 왔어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를 탔는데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마치 앞자리가 자리가 비었었어요. 그래서 얼른 기사님 뒤에 그 앞자리, 맨 앞자리에 가서 탔습니다. 거기 탔는데 이 번이라는 그 버스가 옛날에는 소매치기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그 저는 그당 그때까지만 해도 그걸 저는 잘 몰랐어요. 그 이후로 이제 그런 걸 알았고, 그 이후로도 매번 그런 진짜 사기를, 소매치기를 당하고 또 소매치기를 잡아보기도 하고 제가 그랬는데요. 그때 그 상황에서 한 정거장 정도 남겨놓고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 소매치기 하는 사람들은 돈 냄새를 맡는다네요. 아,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소매치기들은 돈 있는 사람 알아본다. 그게 저도 어설픈 그런 게 보였었나 보죠. 그래서 내가 지갑을 내 앞에다 이렇게 끌어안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내 내리를 내릴 때까지 안고 있다가 내리면 내리려고 나오면서 정류소에서 지갑을 이제 이렇게 맸습니다. 가방을 이렇게 들쳐 맸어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자꾸 뒤에서 밀어요. 그래서 아저씨 왜 이렇게 자꾸 밀어요? 저도 내릴 거예요. 어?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머리가 좀 벗어진 아저씨인데 막 밀어서 어, 왜 밀지 마시라고 저도 내릴 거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러고 그냥 내렸습니다. 그 내릴 때 그 아저씨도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번 쳐다보면서 그냥 내렸어요. 그리고 그 아저씨는 반대로 가고 나는 이리 가고 다 서로 반대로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걸어가서 오다가 이제 횡단보도 신호등 건너서 이제 제 가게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열쇠 키를 가게 키를 꺼내려고 그러고 보니까는 아니 지갑이 쫙 찢어지고 저기 돈지갑이 없어진 거예요. 어, 내가 그때 얼마나 황당한지. 그러니까 그때 나를 막 밀었던 사람이 나를 막 밀으면서 내 그거 칼로 짝 찢고 그 돈지갑을 꺼내 간 거예요. 꺼내다가 다 옆에 사람한테 돌려줘서 이제 내린 거죠. 그것들이 나중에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한대요. 소매치기들은 딱 이 두 사람씩 짝 지어갖고 다닌대요. 훔쳐가지고 딱 건네주고 갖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막 한대요. 아니 그래가지고는 그 사람 다 한번 소매치기 잡기도 했어요 제가요. 근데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막 막 하늘이 노랗고 돈을 다 잃어버렸으니 이제 큰일 났고, 응? 우리 집 종업원 식구들 돈도 못 주게 생겼고 어떡해요. 이제 큰일 났어요. 그리고 하늘이 하늘 쳐다보니 하늘이 노란 거예요. 하늘이 노랗다는 얘기를 들어보긴 했지만 이런 상황에 야 하늘이 노랗구나 그걸 내가 그때 그 순간에 제가 깨달았습니다. 막 그냥 이제 걱정은 되고 차는 이미 떠나버렸지만 경찰관 아저씨들이 그 교통경찰 아저씨들이 뭘 하겠습니까? 경찰 경찰 아저씨들을 붙들고 막 내 사정 얘기를 했더니 이 그분들이 뭘 하게요? 신고하라고 빨리 파출소에 신고하세요. 그 소리만 하죠. 그래서 차는 이미 떠났기 때문에 이제 파출소로 신고를 하러 갔습니다. 자기 구역이 아니라고 또 다른 쪽 그 파출소를 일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 쫓아갔습니다. 하지만 앵거려 이미 돈은 물 건너 갔고 찾지도 못하고 내가 지금 생각하면 그때 생각하면 진짜 합니다. 있는 돈 다 없어버리고 진짜. 그러고 나서 이제 황당하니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산더미처럼 하고 있다 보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 누구한테 구, 좀 구원을 요청할 만한 분도 안 계시고 내 주변에 그때는 제가 젊은 때라서 아는 분도 없고 생각나는 게 제가 만만한 게 우리 막내 동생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막내 동생한테 고민 고민하다가 전화 조심성 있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정 얘기를 우리 막내한테 했어요. 막내야 이만저만하게 이래져서 돈을 쓰리를 당해버렸어. 근데 종업원들 이렇게 돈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언니가 이런 입장인데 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 그래서 내가 우리 막내한테 부탁 좀 하려고 전화했다. 좀 들어줄 수 있을까 하고 제가 이제 부탁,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내가 좀 가슴이 메입니다. 그랬더니 우리 막내가 언니 그러면 저 막내가 서울에서 살거든요. 저는 인천에서 살았고. 근데 우리 막내 동생이 언니 그러면 거기 어디 어디 코스모스 백화점이 있는데 그 코스모스 백화점 앞에서 만나. 내가 그리 몇 시까지 갈게. 언니 뭐 뭐 타고 이렇게 와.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 올 수 있는 그 가정을 저한테 일러주더라고요. 그래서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 찾아가야죠. 몰라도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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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거기까지 갔습니다. 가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동생이 나왔어요. 동생이 나왔는데 세상에 배가 이렇게 남산만 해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까 그냥 진짜 눈물이 울컥 진짜 나왔습니다. 막내야, 이 무거운 몸을 가지고 세상에 언니 때문에 여기까지 나와서 힘들었겠구나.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그냥 고마움에 내가 진짜 너무 뭐 어쩔 줄을 몰랐었어요. 그래서 우리 막내가 세상에 제가 부탁했던 그 돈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막내야, 내가 이 돈은 갚을게. 절대로 네 돈 안 떼먹어. 언니가 꼭 갚아줄게. 너무너무 고맙다. 이럴 때 진짜 응? 너의 도움이 없으면 언니가 어떻게 이거를 헤쳐나가야 될지 정말 황당하고 내가 막 앞이 깜깜했는데 이렇게 도움을 줘서 너무 고맙다 막내야. 그리고 그때 당시 그 막내하고 헤어져가지고 이제 집에를 왔어요. 집에 와서 우리 이제 종업원들도 이렇게 해주고 정리해주고 그러고 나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편한 거예요. 이미 잃어버린 건 잃어버린 거고 우리 막내가 도움을 줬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아, 사람이 없으면 없을수록 서로 이렇게 도움을 주고 받고 이렇게 살면 참 좋은 세상이겠구나. 그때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열심히 살면서 형제들한테 도움 청하지 않고 남한테 손 벌리지 않고 내가 열심히 벌어서 내 손에서 전략하면서 먹고 사는 게 최고의 행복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동생한테 부탁해서 도움받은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했지만 동생한테는 한없이 미안했던 어, 그런 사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동생에게 빌린 돈을 깔끔하게 다 갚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었었다면 다 저와 같은 그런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그 부른 배를 하고 배를 움켜쥐고 언니 도움을 주겠다고 세상에 그 차 타고 그 백화점 앞에까지 찾아왔을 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다 감동받죠. 감동 안 받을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렇게 잊혀지지 않고 그때 그 상황들이 막 눈에 선하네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그러는데 앞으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좋은 일하고 살아요. 서로 좋은 일이 있으면 서로 나눠서 가져가면서 따뜻한 말 한마디로 하면서 항상 박수 쳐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열심히 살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